흐린 가운데 한낮에도 선선한 9월 10일 금요일 아침부터 적은 양의 비가 내리고 있어요. 대기가 습한 데다가 밤사이 기온이 떨어지면서 새벽에는 안개가 짙게 껴 있었어요. 온종일 흐리고 구름도 많으면서 시원한 가을이 시작되고 있어요. 하는 일에 실패하지 않기 위해 아무리 바빠도 다양한 책을 가까이 하려고 하는데 쉽지가 않아요. 우리 삶에서 독서는 떼려야 뗄 수 없는 관계인데도 왜 책벌레가 되지 못하고 있을까요? 책을 읽는다고 모두 성공하는 것은 아니지만 긍정적인 생각으로 간접 경험을 늘릴 수 있어요. 우리는 살아가면서 다양한 방법을 통해 배우는 것을 멈추지 않아야 시대에 뒤떨어지지 않고 앞서갈 수 있어요. 자신의 꿈을 실천하기 노력하지 않고 머뭇거리면 꿈이 단지 꿈으로만 머물러 있게 되듯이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는 독서를 게을리하면 안 되어요. 책 읽기가 우리 삶을 긍정적으로 만드는 마중물이에요. 마중물은 메마른 펌프에 물을 끌어올리기 위해 먼저 붓는 한 바가지의 물이에요. 혼자 힘으로 나올 수 없는 무언가를 끌어내기 위해 도와주는 역할인데 책이 우리 삶을 그렇게 이끌어 줄 수 있어요. 지난주 도서관에서 대여해온 책들이 책상 위에 있지만 아직도 모두를 읽지 못하고 있어요. 실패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는 과감한 도전의 결과인 새로운 실수를 피하지 않으면 되어요. 사소한 실수를 계속 반복하는 것은 지식과 경험이 부족하여 비롯되는 것이에요. 살다 보면 실수와 실패로 인하여 여러 가지 좌절을 안겨주고 때로는 자신의 꿈을 포기해야 하는 상황이 올지도 몰라요. 우리는 항상 마음먹기에 따라서 책을 읽고 실수를 줄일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할 수 있어야 해요. 세상의 다양한 일들은 우리의 꿈을 좌절시킬 만한 힘을 충분히 가졌는지 모르겠어요. 책을 통한 다양한 간접 경험으로 실패해도 다시 한번 시도하는 마음은 가지고 있어야 해요. 손에 잡히는 수많은 책을 통해서 실수와 실패로 좌절할지라도 계속 올바르게 성장할 수 있는 꿈은 꾸어야 해요. 우리 삶은 변덕이 심해서 이유 없이 모든 것을 앗아가기도 하지만 한 번의 실패에도 포기하지 않는다면 꼭 기회는 찾아오게 되어요. 꿈이 꿈으로 끝나는 삶을 살면 안 되어요. 도전하고 노력하여 꿈을 현실이 될 수 있도록 실천하는 노력이 필요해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큰 도전은 자신이 꿈꾸는 삶을 사는 것이에요. 독서를 통하여 자기의 소중한 꿈을 실천하는 건강한 하루 만들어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